네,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잔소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천국과 지옥입니다. 음, 한 아빠가 있습니다. 이 아빠는 이제 막 초등학생이 된 두 명의 자녀가 있습니다. 어느 날 아빠는 이 두 자녀를 불렀어요. 그리고 이번 학교 시험에서 성적이 평균 구십 점을 넘으면 아빠와 함께 놀이동산에 놀러가고 각자 가지고 싶은 선물을 하나씩 사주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두 명의 자녀에게요. 그런데 만약에 평균이 구십 점을 넘지 못하면 회초리를 열 대 맞기로 했습니다. 구십 점 넘으면 놀이동산과 선물, 구십 점 못 넘으면 회초리 열 대. 요렇게 조건이 붙은 거죠. 그 대망의 학교 시험이 끝이 나고 아빠는 아이들의 성적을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참 대견하게도 이 두 명의 아이 다 평균 구십 점을 넘었어요. 아빠는 자신의 두 아이들에게 도대체 어떻게 평균 구십 점을 넘을 수 있었니? 그 비법이 뭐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첫째 아이는 아빠와 함께 놀이동산에 꼭 놀러가고 싶어서 공부를 열심히 했다고 대답을 했고요. 두 번째 아이는 아빠한테 회초리를 맞는 게 너무 싫어서 열심히 공부했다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 첫 번째 아이와 두 번째 아이 중에 어떤 아이가 더 아빠를 좋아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두 아이의 성적은 똑같습니다. 성적 결과는 똑같지만 이건 분명히 뭔가 느낌이 다르죠. 아빠가 주는 상을 받기 위한 공부, 아빠가 주는 벌을 피하기 위한 공부. 아빠가 주는 상을 받기 위해 열심히 공부한 아이가 아빠를 더 좋아하는 것 아닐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내 자녀가 첫 번째 아이와 두 번째 자녀 중에 어떤 아이이길 소망하시나요? 내 자녀가 어떤 이유로 공부를 열심히 하길 원하시나요? 아빠의 상을 받고 싶어서 또는 아빠의 벌을 피하기 위해서. 자, 그렇다면 우린 또 이것을 영적인 관점으로 적용을 해봐야 되겠죠. 적용 한번 해봅시다. 기독교인 중에서도요, 천국을 가기 위해 믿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요. 지옥에 가지 않기 위해서 믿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앞에 예와 마찬가지로 둘 중에 어떤 사람이 더 하나님을 좋아하는 것일까요? 두 사람 모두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똑같습니다. 하지만 느낌이 다르죠. 분명히 뭔가. 마찬가지로 저는 천국을 가기 위해서 믿는 사람이 지옥에 가기, 가지 않기 위해서 믿는 사람보다 더 하나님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천국에 계신 하나님을 보고 싶어서 믿는 사람과 지옥의 영원한 형벌을 피하고자 믿는 사람.
둘 중에 누가 더 하나님을 좋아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과연 우리는 이 둘 중에 어느 곳에 속해 있나요? 또한 하나님은 우리가 이 둘 중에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하나님을 믿기를 원하실까요? 정리하겠습니다. 아빠가 주는 상을 받기 위해 공부한, 공부를 하는 아이가 아빠가 주는 벌을 피하기 위해 공부하는 아이보다 더 아빠를 좋아하는 것이듯이 천국에 계신 하나님을 보고 싶어서 믿는 사람이 지옥의 영원한 형벌을 피하고자 믿는 사람보다 더 하나님을 좋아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하나님이 주시는 상을 기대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이 하나님이 주시는 벌을 피하기 위해 하루하루, 하루하루를 견디고 계십니까? 이제는 천국에 대한 소망이 가득 찬 하루하루가 되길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네, 이상 하나님의 잔소리였습니다.